저희 거창고등학교에서는 3년째 프로젝트 시티즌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4월부터 9월까지 5개의 팀이 활동을 진행했고요. 저희 조 혜윰찬은 거창군 내의 학력 격차와 문화 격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어서 그것들에 대해서 조사하고 정책을 마련해보고 실행 계획을 짜보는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혜윰찬조에서는 거창군이 교육도시라는 브랜드를 내걸고 있는 명성에 걸맞지 않게 일부 학교의 높은 성적에만 의지하고 있는 실태의 문제의식을 느껴 그 배경과 원인을 분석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거창군은 교육도시라는 브랜드를 내걸고 있으며 읍내 기숙형 고등학교의 경우 학생의 대부분이 유학 온 타도시 출신일 정도로 전국적으로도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수능에서도 2011학년도 기준 언어영역 전국 4위, 수리나 5위, 외국어 8위 등 보시는 바와 같이 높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음은 물론입니다. 그러나 중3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거창군은 국어와 수학 전국 106위, 영어 147위 등 최하위권입니다. 이러한 모순된 사실은 높은 수능 성적이라는 빛에 가린 교육 격차라는 보이지 않는 그림자를 분명하게 드러내줍니다. 특히 거창군의 면지역 학생들의 경우 학력 수준이 읍지역 학생들에 비해 떨어진다는 것은 학생들과 학부모들은 물론 교사들도 은연중에 적용하는 공식입니다. 실제 전체적으로 우수한 성적을 유지하는 읍내 기숙형 고등학교도 타도시 출신 학생들이 비율이 매우 높고 거창군 출신의 경우에도 대부분이 읍지역 출신이라 면지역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마친 학생들이 진학하는 길은 좁기만 합니다. 이에 저희 팀은 직접 거창군 내 읍면 학교를 방문하여 인터뷰와 설문조사 활동 등으로 문제의 원인과 실태를 파악하였습니다. 진정한 교육도시라면 학생 효과가 아닌 지역 효과, 그리고 학교 효과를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지역에서 원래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을 뽑아 높은 수능 성적을 얻는 눈속임으로 자랑할 것이 아니라 학교의 시스템과 지역교육청의 열성으로 면지역 학생들에게도 균등한 기회를 보장하며 성적을 향상시켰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제기된 문제들에 대해 <clears throat> 저희 팀이 조사한 원인을 밝혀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원인은 면지역의 높은 다문화 가정 및 조손가정, 농가 비율입니다. 농사일로 바쁜 부모나 세대 차이가 나는 조부모는 상대적으로 자녀 교육에 소홀할 수밖에 없고 가정에서의 학습 관심도는 낮아집니다. 흔히 자녀의 학업 성취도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언급되는 부모의 사회 경제적 수준, 부모와 자녀 간의 상호작용, 자녀에 대한 교육적 지원 중 어느 것도 제대로 하나 이루어질 수 없는 조건입니다. 최근 늘어나는 다문화 가정에서는 언어 문제까지 겹쳐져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면지역은 읍지역에 비해 문화적으로 소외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문화시설이 읍지역에 편중되어 있어서 면지역 학생들이 이용하려면 버스를 타고 읍내까지 나가야 합니다. 공공도서관만 하더라도 두 개 모두 거창읍에 위치해 있어서 상대적으로 면지역 학생들은 접근하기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학생이 어려서부터 겪어온 문화적 환경이 학업 성취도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은 부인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학생과 학부모의 현 정책에 대한 관심과 만족도가 낮다는 점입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방과후학교 운영에 대한 만족도는 학생과 학부모가 모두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교육을 받지 않아도 아쉽지 않을 만큼의 양질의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할 방과후학교가 제 역할을 다하고 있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저학년 학생들은 현재 방과후학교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더라도 저학년 학생들은 가정에서의 충분한 관심과 지도가 병행되지 않는다면 좋은 결과를 얻기 어려울 것입니다. 거창군의 학력 격차는 이러한 사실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제도와 정책의 마련이 필요합니다.
저희 혜윰찬은 다음과 같은 대안정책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처음으로 저희가 생각해 본 대안정책은 특성화 교육입니다. 부모님이라면 누구나 자신의 아이가 흥미를 느끼는 과목이 무엇인지 궁금해하지 않을까요? 아이가 좋아하는 과목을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찾아내고 학교에서 아이들을 위해 특성화된 교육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특성화 교육입니다. 다시 말해 특성화 제도란 각 학교의 지리적, 환경적 특징과 학생들의 수준 등, 즉 그 학교마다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특징적인 성격을 고려해서 학부모와 학생의 요구에 알맞은 특징적인 교육을 펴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의 장점으로는 학생과 학부모의 만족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교과과정의 유익한 경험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단점으로는 정책 취지 및 목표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부족하며 교원의 업무 부담이 많아지고 체계적인 지원 관리 장치가 미비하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전일제 학교가 있습니다. 전일제 학교라는 명칭을 처음 들어보거나 그것이 생소하지는 않으신지요? 전일제는 사전에 어떤 일을 온종일 실시하도록 만든 제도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미하는 전일제란 그 뜻과 비슷하게 정규 수업 이외의 시간을 활용하여 다양한 교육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뜻하는 제도입니다. 이러한 제도를 통해 학생들이 정규 수업을 넘어서 자신들이 하고 싶은 분야의 일을 경험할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이 제도의 장점으로는 사교육비 경감과 공교육 강화를 통해서 교육 격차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정책 취지 및 목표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부족하며 교원의 업무 부담이 많아지고 체계적인 지원 관리 장치가 미비하다는 것입니다.
엄마의 품만큼 따뜻하고 안락한 곳이 있다고 생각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세 번째로 엄마 품 멘토링 제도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엄마품 멘토링 제도란 학부모를 대상으로 멘토를 모집하여 저학년 학생들에게 방과 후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방과 후 보육, 숙제지도, 인성지도 등을 지원하는 등 기본적인 생활 지도를 통해 학생들이 올바른 학교 생활과 사회생활의 기초를 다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즉 이 제도는 결손 가정, 맞벌이 가정 등 이른 시간 귀가하는 아이들을 보살펴 줄 수 없는 가정의 어린아이들을 위해 엄마 같은 옆집 아주머니들의 보살핌을 제공합니다. 이 제도의 장점으로는 <clears throat> 가정에서의 엄마의 역할을 생각하시면 편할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다양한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그들에게 정서적 안정을 통한 올바른 성장을 촉진시킵니다. 하지만 엄마가 아이들의 인격에 큰 영향을 미치듯이 멘토 선정과 교육의 문제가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바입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가 제안하는 정책은 대학생 멘토링 제도입니다. 대학생 멘토링 제도란 대학생 멘토가 소외계층 학생인 멘티를 정기적으로 만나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다양한 내용을 가르치는 과정을 통해 건전한 성장을 돕는 제도입니다. 즉 대학생 멘토들이 학생들의 후원자이자 역할 모델, 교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제도는 멘토와 멘티 간의 상호 간의 교류를 통해 적성을 찾을 기회를 제공하고 그들이 훌륭한 사회 구성원이 되는 것을 돕습니다. 하지만 지도받을 선생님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고 수업 시간이 자유롭지 않다는 점에서 학생들의 낮은 참여율이 우려되고 활동비가 적고 멘토 대우가 열악하다는 점에서 대학생들의 낮은 참여율이 우려되는 바입니다.
저희 혜윰찬은 앞에서 언급한 네 가지 대안 정책의 장단점을 고려하여 도래샘 제도를 제안합니다. 먼저 도래샘이란 빙 돌아 흐르는 샘물을 이르는 말인데요. 샘물이 무엇인가를 감싸고 돌듯이 도래샘 제도를 통해 농촌 지역의 아이들을 자원봉사자들과 도우미들이 곁에서 감싸 안겠다는 의미입니다. 도시에 사는 아이들은 좋은 환경적 조건으로 교육적, 문화적인 혜택을 많이 누릴 수 있지만 농촌에 사는 아이들은 교육적, 문화적인 것을 누리기는커녕 돌봄조차 제대로 받지 못하는 현실에 처해 있습니다. 이러한 농촌의 아이들을 사랑과 관심으로 감싸 안겠다는 것이 바로 도래샘 제도입니다. 도래샘 제도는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학부모 자원봉사자들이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저학년 아이들을 돌보는 제도인 엄마품 멘토링 제도. 두 번째로는 초등학교들을 하나의 구역으로 묶어 학교별로 특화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제도인 토요학교 제도가 있습니다.
정책의 세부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품 멘토링의 참여 대상자들은 거창군 내 학부모들로 합니다. 멘토들은 아이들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 놀이지도, 대화, 기초적인 학습지도, 숙제검사, 인성교육 등을 통해 아이들을 방과 후 시간부터 저녁 시간까지 돌보게 됩니다. 참여 가능한 학부모가 적은 면 지역에도 스쿨버스를 통해 읍 지역의 멘토와 만날 수 있게 해서 면 지역 아이들도 멘토링을 받게 합니다.
또한 한 달에 한 차례 아이의 담임 선생님과 학부모 그리고 멘토가 만나게 해서 돌봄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학습 관리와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서 좀 더 효과적이고 포괄적인 멘토링이 가능하게 합니다. 주말에는 토요학교 중 한 곳을 거점학교로 지정해서 교통이 편리한 곳을 거점학교로 지정해서 멘토 간 교류를 조성하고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주말 교실을 열어서 주말에도 엄마품 멘토링이 이어지도록 합니다. 저희가 두 번째로 제안하는 토요학교 제도는 선택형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각 학교에 한 프로그램을 할당해서 아이들에게 선택권을 부여합니다. 프로그램은 크게 체험활동 중심의 프로그램과 학업능력 신장 프로그램으로 나누어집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는 특성화학교의 프로그램을 참고하며 각 분야의 강사들을 일정한 사례비를 주고 초빙하게 됩니다. 그래서 토요학교 제도의 전문성과 지속성을 보장하도록 합니다. 또한 각 학교에 구비되어 있는 스쿨버스를 활용해서 노선을 만들어서 차량 운행을 하게 된다면 모든 참가자들의 편의를 보장할 수 있겠죠. 토요학교를 운영하는 데 드는 많은 예산은 현행 교육과학기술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교육복지 투자 우선 사업을 통해서 충당하도록 합니다. 위 정책은 군청에서 지원을 맡도록 하고 실행은 거창교육지원청에서 운영을 맡도록 합니다. 헌법 제31조 1항에는 모든 국민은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와 34조 4항에는 국가는 노인과 청소년의 복지 향상을 위한 정책을 실시할 의무를 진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이들의 교육권과 복지가 주말이라고 해서 또는 그들이 농촌 지역에 거주하고 있다고 해서 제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돌보기를 통해서 생활 습관과 기초학력을 개선하고 통합적 운영을 통해 읍면 지역 아이들 간의 교류를 조성하고 농촌 지역 아이들의 주말을 책임질 수 있는 또한 크게 재정적인 부담도 안겨주지 않는 저희 도래샘 정책은 저희 팀 이름처럼 혜윰찬, 생각이 깊은 정책은 아닐까요?
아무리 그 뜻이 좋고 제도적으로 완벽한 정책이라고 해도 효율적인 실행 계획이 없다면 말짱 도루묵, 모래 속에 묻힌 진주가 되어버리겠죠? 그래서 저희 조에서는 우리의 이러한 도래샘 제도를 효과적으로 실행하고 홍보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저희 정책에 책임이 있는 해당 기관에 제안하기입니다. 거창군에서는 군민제안이란 제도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군민제안이란 거창군정 전반의 새로운 시책 개발이나 불합리한 제도 개선을 위해 우리 거창 군민들의 창의적인 의견이나 아이디어를 모집해 실제 정책에 반영하는 제도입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도 거창군청 홈페이지에 저희의 그 정책을 설명하고 또 저희 정책이 실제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게시글을 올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판넬에는 적혀져 있지 않지만 거창 군수나 군의회를 찾아가 관련 조례 제정 요구를 설득합니다. 사실은 멀리 갈 필요도 없겠죠. 우리 군수님이나 군의회에 면담을 신청하여 도농 간의 교육 격차의 심각성을 환기시키고 우리 정책을 제안하며 도래샘 제도가 반영된 관련 조례를 제정할 수 있도록 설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부 관리 및 기관의 지지입니다. 지역교육 격차 해소에 관심 있는 국회의원의 홈페이지를 방문해 우리 정책을 설명하고 국회의원 발의로 관련법 개정 작업을 도와줄 것을 설득합니다. 또 우리 정책과 그 뜻을 함께하고 있는 제도를 주도적으로 준비 중인 서울특별시 교육청 혁신복지 담당관에게 면담을 신청해서 저희 제도를 설명하고 또 저희 제도를 더욱 전문화 체계화시키며 서로의 조언을 구하는 등 더욱더 여러 도움을 받도록 합니다.
세 번째로는 저희가 제안한 정책에 대한 단체들의 지지 얻기 활동입니다. 저희는 우선 거창군 교육문화센터를 방문하여 저희 정책에 대해 설명드리고 그 도래샘 제도를 그곳을 방문하는 정부 관리나 정치인들에게 설명드릴 것을 부탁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거창을 방문하여 저희 정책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정책 토론회 청구와 서명운동에 협력할 것을 부탁드릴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저희 정책의 필요성을 알려 지지하는 여론을 형성하기 위한 활동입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연구하면서 정작 가장 많은 관심을 가졌어야 할 거창 국민들이 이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정책 토론회 청구와 서명운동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추진위원회와 시민단체와 협력하여 정책 토론회를 청구할 것이며 읍사무소와 군청 앞에서 서명운동을 벌일 것입니다. 요즘 스마트폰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시죠? 스마트폰과 트위터 그리고 유튜브와 같은 매체를 이용하여 저희의 정책을 홍보하고 그리고 일반 시민들과 청소년들이 저희 정책을 지지하는 여론을 형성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지금까지 해온 활동과 글들을 모아서 팜플렛을 제작할 것입니다. 이 팜플렛은 지방교육청과 시민단체에 무료로 배부할 것이며 특히 군청과 같은 공공기관에 중점적으로 배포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일반 시민들이 저희 정책에 대해서 신뢰성을 가지고 효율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겨자씨를 아십니까? 겨자씨는 너무 작아 눈에 잘 보이지도 않지만 나중에 무럭무럭 자라나게 되면 하늘을 덮을 만큼 아름드리한 나무로 자라게 됩니다. 이처럼 저희의 도래샘 제도도 한낱 고등학생들이 머리를 맞대 짜낸 사소한 의견으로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우리의 이러한 관심과 참여가 훗날 지역교육 격차 해소에 큰 밑바탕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지역의 소외된 지역의 우리 아이들은 여전히 도래샘과 같은 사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그 박보현 학생한테 물어볼게요. 이거 듣는 동안 그 참가 팀명 혜윰찬이라는 그 뜻이 되게 궁금했고요. 그 팀명이 되게 궁금해. 그거에 대한 답변 간단하게 부탁드리고요. 최병일 학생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느끼는 바에 의하면 제시한 대안들 대부분이 지금 내년 주 5일 수업제 전면 시행이나 아니면 농어촌 학생 그 학생의 학습 보장을 위해 가지고 대부분 제가 생각할 때는 교육과학기술부나 시도교육청에서 준비하고 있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새로운 정책 입안을 하기 전에 기존 정책이나 아니면 그 계획 발표된 정책이 있는지 확인 절차가 더 중요한 것 같은데 그거 다 확인하고 새로운 걸 지금 말씀해 주신 건지 그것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의 제시한 대안들이 지금 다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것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홍보가 부족해서 학교에서 이용을 못하거나 지역 주민들이 이용을 못한다면 홍보하는 방법이나 확산하는 방법을 더 추진하시는 게 더 좋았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제 생각은.
저기 같은 질문이니까 같이 연달아서 할게요. 방금 말씀하셨지만 아닌 게 저도 좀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여쭤볼게요. 여기서 지금 그 엄마품 멘토링제를 공공정책 제안하셨는데 지금 실시하고 있는 그 농촌 지역의 공부방 사업하고는 이게 어떤 차이를 갖는 건지 더불어서 같이 좀 설명해 주실래요?
먼저 저희 혜윰찬 조 이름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해윰이라는 말이 순 우리말로 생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혜윰찬이라는 뜻은 우리 생각 깊은 아이들이 생각 깊은 제도를 낸다, 이런 뜻으로 지은 이름입니다.
아까 대안 정책 저기 있는 정책들이 지금 현재 실행되고 있고 저희 이제 다른 학교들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언급했던 대로 장점과 단점들이 각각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저희는 이 정책들을 생각하면서 저 단점들을 최대한 보완하고자 이 도래샘 정책을 내세운 거예요. 내세운 겁니다.
사실 그리고 저희의 그 도래샘 정책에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엄마품 멘토링 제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실 그 인터뷰를 하러 초등학교에 갔을 때 선생님들께서 말씀해 주신 정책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책을 제안하는 이유는 이 정책이 지금 거창읍 지역에서는 활발히 진행되고 있지만 면 지역에서는 아직까지도 진행이 원활히 되지 못해서 저희가 면 지역으로의 확대를 위해서 이 정책을 제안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기존 제도와 또 다른 게 그 면담하는 거, 그러니까 좀 더 단순한 그런 돌봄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의 포괄적인 생활습관 관리, 학습습관 관리를 담당하게 하기 위해서 면담 제도를 도입한 것도 기존의 정책과 차별화된 겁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그 저희가 주말에 또 초점을 맞춰서, 그러니까 사실 멘토들이 전부 다 주말에 시간을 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말에도 멘토들이 부재 중에도 멘토링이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토요학교 학교 중에 거점 학교를 지정한 것도 기존 정책과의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실행 계획을 앞으로 뭐 할 거다 할 거다 할 거다라고 쭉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지금 진행 중인 게 있거나 아니면 좀 효과를 본 부분이 있는지 누구 답변 안 하신 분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엄마품 멘토링 제도를 그 거창군에 계신 학부모를 대상으로 해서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농촌이고 그리고 게다가 또 뭐 바쁜 맞벌이도 많을 것이고 또 일 때문에 바쁜 어머님들이 많으실 텐데 꼭 반드시 학부모여야 하는 건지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이미 기존에 그 지역 내에 자원봉사 센터를 통해서 뭐 봉사를 하고 있는 예를 들어 뭐 적십자 뭐 부녀회라든지 뭐 이런 꼭 학부모가 아니더라도 그런 다른 어머님들을 좀 이렇게 연계해서 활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지역에 어떤 자원봉사 관련된 단체라든지 이런 그 민간 단체하고 협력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두 가지 좀 궁금해요.
먼저 <clears throat> 이 정책이 시행되기 위해서 저희가 이미 하고 효과를 거둔 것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 우선 네, 저희 거창군의 홈페이지에 보면 국민 제안이라는 그 카테고리가 있는데 저희가 거기에다 이미 글을 올렸고요. 근데 답변은 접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향력 있는 정부 관리 및 기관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국회의원 권영진 국회의원님의 그 홈페이지에 글을 올렸는데 아직 답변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 저희가 지금 약간 그 프로그램 대회랑 저희가 약간 좀 늦게 시작한 감이 있어서 저희 학교에서 이제 한 연말쯤 되면은 군의회를 가서 발표회를 합니다. 그래서 그 발표회에서 그 군 의원님들 앞에 모셔다 놓고 발표를 하고, 또 작년에 실제로 조례까지 제정을 했었거든요. 작년 저희 학교에서 발표한 내용을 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말씀하신 게 엄마품 멘토링의 참여 대상자를 굳이 학부모로 한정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1차 대상이 학부모인 라고 얘기를 하려다가 그 원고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뺀 거고요. 예, 물론 다른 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은데 저희가 굳이 학부모라고 제시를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지금 현재 아이들을 돌보고 계시는 분들이니까 좀 더 육아에도 원활할 것이고, 그리고 그 학부모님의 아이와 또 이렇게 같이 멘토링을 함으로써 그 아이들끼리도 교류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1차적으로는 학부모들님들이 대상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지역 자원봉사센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생각을 못하고 있었던 부분이어서요. 저희 정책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책을 한번 실행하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심사위원분들은 잠시 질문을 멈춰주시고요. 방청석 질문. 네, 조금 있다가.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밀양 동명고등학교 학생입니다. 네, 저도 밀양에 살다 보니까 시골이라서 좀 공감 가는 면도 많고 그런데요. 제 생각에는 농촌과 도시와 격차가 있는 것은 교육의 문제가 아니라 교육의 질의 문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학생, 아니 자원봉사분들과 엄마분들이 하면 전문성이 너무 떨어지는 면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또 초등학생과는 만 너무 치우친 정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저희 초등학생들에 대해서 전문성이 떨어진다면은 저희가 저학년 학생들과 고학년 학생들과 연계한 제도가 도래샘 제도인데 저학년 학생들의 경우에 저희가 기존의 정책을 보완하기 위한 면이 저학년 학생들의 생활습관 관리에 있는 건데 그 부분을 학부모님들과 양육 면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학부모님들이 거기에 적합한 대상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교육의 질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희가 교육청에 그 현직 <laughs> 예, 현직 초등학교 선생님들과 인터뷰를 가졌을 때 선생님들께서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게 아이들이 이렇게 학력 격차를 보이는 이유는 교육의 질도 문제이긴 하지만 무엇보다도 근본적으로 아이들의 생활습관 관리가 전혀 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현재 군청에서 그러니까 오히려 군지역 학교들이 좀 더 많은 예산을 할당받고 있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그 예산이라든지 교육에 투자하는 그 예산적인 부분들보다도 다른 아이들에게 실제적으로 체감되는 부분들이 좀 더 개선이 되어야 된다고 해서 저희가 이 정책을 추진하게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실제적으로 선생님들께 조언을 구해서 이 정책을 좀 더 보완하게 되었습니다.
네.